오늘 무슨 날이에요?
저희는 레고 프렌즈 방에 묵었고 어, 유월 평일 기준으로 조식이랑 레고랜드 이용권 포함해서 저희는 사십이만 팔천 원에 다녀왔어요.
좋아요? 유치원 안 가서 좋아요? 같은 유치원에 가 있는데.
저기 보여?
뭐야, 저기 왼쪽에.
레고랜드야 저기가.
레고 같은 저 랜드 같은 거.
맞아.
호텔 로비에 와서 머리를 쥐어짜면서 현장 프로그램을 예약했습니다.
저기 가.
짠! 요게 지금 저희 첫째 날 호텔에서의 전체 일정이었고, 그리고 로비에 앉아서 머리 쥐어짜면서 예약한 내용들은 이 박스 안에 들어있습니다.
엄마 방울 껴볼까?
같이 여기.
우와. 하영아, 엄청 많다, 종류.
문이 닫힙니다.
와! 와우!
여기는 이 층 식당과 워터플레이, 닌자가 랜드를 맺자.
아, 이렇게 있네. 여기서 놀고 있으면 되겠다. 그리고 이 워크숍이 여기야, 좀 이따가.
여기 한 마음대로 놀아도 된대 여기는.
하영아, 심지어 우리 이 층이라서 너는 있잖아, 방문 열고 나가도 돼. 어, 저기 봐. 오, 여긴 닌자고. 어, 아. 하영아, 여기 레고랜드 보인다, 밖에. 어. 어, 프렌즈 집 저기 있다. 하영아. 하영아, 우리 거 아니야? 오? 오. 근데 여기는 올라가면 안 되는데, 여기는 올라가도 돼요. 어, 이렇게 있고, 조심해서 내려오고.
네.
어, 여기 또 뭐가 있어? 오, 헉, 여기 미로 같은 집이 있어. 뭐야, 이거? 이렇게 어지러워? 아까 친구들 올라가던데? 여기 올라가는 길이 있나 봐.
아, 여기.
아이고, 머리. 살짝 콩했네. 아.
이거 하나랑 새우볶음밥으로 되네.
어, 어, 어. 음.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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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거 먹으면 되겠다.
어.
점심 식사는 이 층에서 했는데 맛은 먹을만한데 간이 좀 센 편이었고, 저녁에는 아이들 놀이터에 풀어놓고 엄마 아빠들 한잔 하시라고 주류도 판매하더라고요.
엄마 찍어주는 거야? 고마워.
아니.
너 셀카야? 줘 이제. 아. 하영 이렇게 마실까? 따로. 아 예뻐라.
사진 찍었어?
귀여워. 네. 하영이 예- 예전에 이 듀플로 하영이 닮았다고 막 엄마 그랬는데.
고양이야? 강아지 아니야? 입이 강아지인 것 같은데. 그런가?
그리고 평일에는 그렇게 사람이 넘쳐나질 않아서 뭐 주말이나 성수기를 제외하고는 프로그램 예약을 뭐 조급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하영이가 승리해서 하영이 까까를 하나 사러 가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이거 사진 찍어줘.
와. 나 그 모자.
그치. 금모자랑 양산이랑.
내일도 재밌겠다, 그치?
이 방은 어디?
아, 그 우리 방은 여기 아니고 놀러 가서 도미노 하러 갈 거야.
드디어 두 시 반 키즈그라운드 수업이 시작됐어요. 키즈그라운드는 삼 층에 있어서 임시 키를 빌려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시면 돼요.
다 모여있네, 그럼. 귀여워. 하야, 하야. 하야. 마법사봉 사러 가자.
마법봉 하나 사러 가자. 아이고, 아이고.
호텔 이 층에 있는 리틀 빅샵이에요. 레고랜드 안에 있는 빅샵의 한 십분의 일 수준의 작은 샵이에요.
하이, 마법봉이 마음에 들어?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는 것 같네요.
그럼 깨끗한 걸로 하나 살까?
마법봉 하나씩 가자.
그러자.
이거 마음에 들어.
그게 마음에 들어?
장갑이다.
아, 이거 레고 장갑이네.
레고 장갑이다, 레고 장갑.
<laughs> 야, 그거 끼고 다녀라. 아, 너무 웃긴다.
레고 장갑이다. <laughs> 닌자고 장갑이다.
야, 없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무드등이래.
어, 누르면 불 나오나 보다.
응.
일단 알겠습니다. 쳐도 돼.
문이 닫힙니다.
똑같은 거다, 형이랑.
문이 닫힙니다.
노래 나와라!
봐봐, 똑같아.
주야.
아, 그리고 여기 호텔은 체크인이 네 시예요. 그래서 기다리다가 얼리 체크인 가능한지 호텔에 여쭤봤는데 얼리 체크인 가능하고 대신 비용이 삼만 원이 추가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체크인 했어.
아니야, 내 후에 뒤졌어.
야, 우리 내려가.
짜잔.
여기 어디야?
여기. 완전 좋은데? 아빠 완전
완전 가깝지? 그냥 너네 뛰어가면 되네, 이러면서. 짜라라란 짠. 신발 벗는 구조가 아니야, 여기.
신발 신고 들어가는.
외국 스타일. 와, 어, 이 층 침대다, 해봐.
다른 건 힘을 벗고.
맞죠?
잘 때만. 여기 밑에 베드도 있어.
우와.
나, 나 잡을래.
여기서 다 자도 돼, 우리 셋이.
나 잡을래.
헉, 자보고 싶어?
올라가 볼까? 근데 신발 신어도 되지 않나?
어머, 이거 봐, 그래.
벗어도 되지 않나?
어, 꽃좀 벗는데 그런 구조가 아닌 것 같아서.
벗는 거 맞는 거 같은데?
그래?
응.
한국인만 들어가. 우와!
와, 이거 올라갈 수 있네?
야, 이걸 쫙 깔아도 되겠다. 여기 앞에까지 그냥 하영이. 맨발로. 그치? 어머머머, 여기 이 층부터 올라가네, 애들이 확실히. 어때, 하영아?
우와.
와, 거기서 불 껐다 켰다 할 수 있어. 버튼 눌러봐. 꺼줄걸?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내려줘.
내려가자, 이거. 어떻게 내려가, 너? 뒤돌아서, 뒤돌아서.
그렇지.
그렇지.
뒤돌아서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지.
그렇지.
아니, 잘 내려오잖아.
한 번도 이거 내려가 본 적이 없어가지고 낯설어. 떨어져도 안 다치겠다.
우와. <laughs> 우와, 여기 화장실이야?
응.
우와. 하영아, 화장실도 프렌즈야.
진짜 레고 집에 온 것 같다. 레고 집에 온 것 같아.
우와.
우와, 저거 하트다, 하트,
우와.
와!
하트다!
이거 레고 집에 온 것 같다, 그치?
프렌즈다.
하트다!
우와.
어, 밖에가 한번 보실까요? 하나, 둘, 셋, 짜자잔! 빅 샵이 보이죠?
우와.
완전 레고랜드 속에 들어온 것 같지, 아이가?
우와, 우리 레고랜드 안에 들어왔어.
호수라! 이 프랜차이즈는 이 이름이 제일 좋더라고.
아, 진짜?
뷰가. 예. 여기 아까 놀던 놀이터 이쪽 있었고. 열어놓으니까 안 답답하지?
물 찾는 건가 뭐야?
그래, 우리 한번 찾아봐야 돼.
보물섬, 아, 맞다!
하영이 방 침대 위에 뭐 있다.
베개에 뭐가 있어?
베개에 뭐가 있다.
무서운 괴물들아, 사라져라.
보물찾기! 써야 돼.
색, 색, 실에 노랑 꿀벌 몇 마리?
객실에
오, 꿀벌 있나봐. 꿀벌 뭐, 몇 마리인지 찾아야 해.
저기 꿀벌 있어.
어디?
저기 객실 기타 또 있나?
응.
객실 기타 한 개. 한 개.
오, 한 개.
얘네 것 같아.
몇 명이지?
세봐, 하영이가 여자애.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다섯 명? 오케이, 다섯 명. 열쇠는?
열쇠가 있어?
음, 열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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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세 개.
열어봐.
이, 일, 오, 삼.
가보자.
일, 일.
보물이 어디 있는데?
보물상자 여기. 숫자 적는 자물쇠가 있어?
아우!
오!
이,
이, 이로 돌려봐. 그 삼. 어, 이.
이,
어.
일. 어, 일.
어딨지?
위.
어디?
여기 저기 지금 다 거기 잡고 있나 보다.
누가 어디?
오, 오였던 것 같아, 미돌스.
어, 모르겠다.
오. 오, 뭐야?
아, 보물 찾았어. 우리 포기할 뻔했는데.
뭐가 있어?
선물 있어?
오, 선물 있어.
봤어?
첫
뭐 먹었지?
이제 저도 보려고요.
번째로
음, 베트남 쌀국수?
아니요.
비에이치씨?
아니요.
그리고 이걸 덮어요. 아빠 죽어라야.
안 돼.
엄마 죽어라야. 죽어라야. 엄마 죽어라야.
아.
우와. 왜?
내일 어차피 호텔 조식 먹을 거라서 저녁 식사는 그냥 쿠팡 이츠로 배달시켜 먹었어요.
와 있었지? 어, 오지.
어? 어?
차가 와가지고 이렇게 내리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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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심, 심지어 아이스박스에 딱 시원하게 해서.
하도 많이 배달시켜가지고. 어. 오.
노래만 있는 거잖아.
어디 숨어 있어?
아이가 마술쇼는 살짝 집중을 못했는데 해피버스데이? 춤추고 노래하는 공연은 참 좋아하더라고요. 그냥 바로 물놀이 갔으면 후회할 뻔했어요.
어, 여기 레고 만들어서 엄마 둥둥 떠다닐래.
어, 저기 봐. 어떤 사람들은
이, 삼, 사, 육, 칠, 팔, 구, 십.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삼,
하영이 맞박에서 빛이 나는데? 하영 얼굴 다 타겠다.
이거 해봐. 하영이가 어떤 느낌인지 느끼지?
어, 저 불 켜놨다. 엄마 근육만 볼게.
있는 애가 아니라 위에 있는 애. 이걸 집어넣고 여기는 그냥 우리.
둘째 날 하영이가 일어났어요. 유치원을 땡땡이 치고 와서 너무 기분이가 좋아요.
아? 그게 먹어보고 싶어? 그럼 기다려봐, 하영아.
호캉스의 하이라이트 조식 타임. 뭐 특별할 건 없지만 그래도 미역국, 베이컨, 소시지, 빵, 시리얼 등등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여기다가 담으면 돼. 하나 봐. 그렇지, 성공. 거기 딱 있어. 잡고 있어야 돼. 하나. 위, 잘한다. 위, 오케이. Sprinkle 뿌려봐.
그리고 역시 아이들 천국답게 디저트 코너는 아이들 키높이에 맞춰 본인들이 직접 떠갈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게 가장 인상 깊었어요.
음, 됐어. 잘했어. 이제 올려놔요. 또 수저 올려놔요. 잘했어요.
익스프레스 체크아웃 후에는 호텔에 짐을 맡기고 레고랜드 출발. 레고랜드에서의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계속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laughs> 좋아요, 구독, 알림 주세요.